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삼십칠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재하시고 그의 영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나를 그 뼈 사방으로 지나가게 하시기로 본즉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히 많고 아주 말랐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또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명령을 따라 대언하니 대언할 때에 소리가 나고 움직이며 이 뼈 저 뼈가 들어맞아 뼈들이 서로 연결되더라. 내가 또 보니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그 위에 가죽이 덮이나 그 속에 생기는 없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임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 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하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대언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한즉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내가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가 살아나게 하고 내가 또 너희를 너희 고국 땅에 두리니 나 여호와가 이 일을 말하고 이룬 줄을 너희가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이천이십오 년 이 첫 주일, 그저 지나가는 한 해일 수도 있지만 이 한 해가 우리에게는 우리의 인생을 변화시키는 결정적인 그런 한 해가 될 수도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천이십오 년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또 우리나라에서 부르는 다른 명칭이 또 있습니다. 무슨 명칭일까요? 원래는 푸른, 푸른 뱀의 해 들어보셨나요? 푸른 뱀의 해. 우리나라는 참 이름도 잘 붙입니다. 푸른 뱀의 해. 아, 을사년입니다. 을사년 그러면 딱 기억나는 거 하나 있죠. 을사늑약. 아, 을사늑약이 강제로 맺어진 지 백이십 년이 되었습니다. 공식적인 국권 피탈은 천구백십 년이지만 어, 강점당해서 실제적으로 우리나라가 어, 멸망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그 날이 천구백오 년입니다. 일사늑약 후에 여전히 우리나라는 일본 제국주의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습니다. 다시는 우리나라의 이런 슬픔의 역사가 되풀이되지 않도록 늘 주의하고 경계해야 할 겁니다. 아직도 일제강점기가 우리나라를 위해서 좋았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아주 똑똑한 학자들, 정치인들이 드문드문 나옵니다. 일본 제국주의자들이 우리나라에 철도 항만 시설 만들고 산업개발의 기초를 만들어서 우리나라가 발전했다는 그런 이상한 논리를 펴죠. 이런 논리를 펴는 사람들을 혹시 만나면 여러분들 이렇게 반박하시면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먹을 것이 부족할 때 하나님을 원망하는 모습하고 똑같다. 민수기 십일 장 사 절 오 절 말씀입니다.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음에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이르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하나님께서 만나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 인도하여 가고 계시는 그 중에 백성들이 악한 말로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애굽에서 행하셨던 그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보고 놀래가지고 얼결에 따라온 이방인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기보다는 옛날 생각을 자꾸 부추겨가지고 아, 옛날이 살기 좋았다느니 옛날에 고기는 마음대로 먹였다, 먹었다느니 막 탐욕을 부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추기고 하나님을 원망하게 합니다.
만나 외에는 여기 먹을 것이 없는데 우리를 이러려고 애굽에서 데리고 나오셨나, 이런 자괴감이 드는구나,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울며 하나님을 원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진 끝에서부터 하나님께서 불을 보내서 그 진을 막 태우는 거예요. 모세가 급하게 중보기도해서 하나님께서 용서를 하신 사건이 나옵니다. 하나님과 함께 자유와 평안이 보장된 약속의 땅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것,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이것보다 애굽에서 먹었던 고기가 더 그리워서 종살이하던 그 시대로 돌아가겠다는 그 이스라엘의 어리석음, 그 이스라엘의 어리석은 모습과 일제강점기가 좋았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의 모습이 다를 게 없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일제강압과 수탈과 침탈에서 우리를 해방해 주셨고 참 자유를 주셨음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자유를 잃어버리지 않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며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큰 구원과 은총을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이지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렇게 살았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떠난 백성이 되어버렸습니다. 에스겔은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불쌍히 여기셔서 회복시키시고 구원해 주시려는 하나님의 은혜를 보여주는 예언서입니다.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에 세 번에 걸쳐서 잡혀갑니다. 첫 번째는 그냥 뭐 연도는 기억하지 못해도 됩니다. 주전 육백오 년 요시야가 애굽왕 바로하고 므깃도에서 싸우다가 죽습니다. 그리고 애굽이 여호아하스를 대신 왕으로 세우, 아, 여호아하스를 왕으로 세웠더니 애굽이 여호야김을 대신 왕으로 세웁니다. 그리고 북쪽으로 올라가서 갈그미스라는 곳에서 바벨론과 싸우는데 바벨론에게 대패를 하고 맙니다. 그리고 애굽이 물러가니까 다시 바벨론이 내려와서 이제 여호야김이 바벨론한테 납작 엎드려서 제가 바벨론만 섬기겠습니다, 이렇게 납작 엎드립니다. 항복을 선언하죠. 그때 그때 많은 사람들을 포로로 잡아갑니다. 그때 잡아갔던 포로 중에 다니엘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한, 한 팔 년 정도 지나서 주전 오백구십칠 년인데 여호야김이 죽고 아들이 여호야긴이라는 아들이 즉위를 합니다.
여호야긴이라는 아들이 즉위하자마자 바벨론을 배반해요. 그랬더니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이 다시 침공해 와서 또 한번 딱 점령하고 포로들을 잡아갑니다. 이때 잡혀간 포로 중에 에스겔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주전 오백팔십육 년입니다. 마지막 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가 또 바벨론을 배반했는데 이때는 완전히 멸망하게 됩니다. 에스겔이 바벨론의 그 두 번째 침공 때 포로로 잡혀가서 그 바벨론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합니다. 에스겔은 유다의 심판과 멸망, 그리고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 선포, 마지막으로 유다의, 유다와 성전이 회복될 것을 구원의 메시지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어요. 어, 열방을 향한 심판보다 어, 그냥 크게 두 개로 나누면 어, 하나님의 심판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 이렇게 나눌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팔 장부터 십일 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왜 심판하시는지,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해야 할 성전에서 우상을 섬기고 태양에게 예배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팔 장 십육 절입니다. 그가 또 나를 데리고 여호와의 성전 안뜰에 들어가시니라. 보라, 여호와의 성전 문 곧 현관과 제단 사이에서 약 스물다섯 명이 여호와의 성전을 등지고 낯을 동쪽으로 향하여 동쪽 태양에게 예배하더라. 또 십일 장을 보면 하나님께만 이런 악을 행하고 우상을 섬기는 게 아니라 동족들에게 포악을 행하고 악을 꾀하는, 그래서 동족을 타국인들에게 팔아넘기려는 지도자들의 죄를 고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 백성이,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 성도가 하나님 대신에 우상을 섬기는데, 그것도 하나님의 성전 안에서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태양을 섬기고 있는 것. 이런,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심판하고 멸망하실 것을 예언하시는 거죠. 그렇지만 하나님의 심판과 멸, 멸망의 예언은 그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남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그 성을 떠나라고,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라고 가르쳐 줍니다. 예루살렘을 떠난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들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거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에스겔 십일 장 십구 절과 이십 절입니다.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그 마음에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이스라엘 땅 예루살렘에 거주하지 않도록 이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떠나도록 만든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소수에게 하나님께서 그들을 변화시켜 주시고 그들과 동행하시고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겠다고 약속해 주십니다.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상을 섬기는 이들은 심판하시지만 그 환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성도에게는 하나님께서 구원의 은총을 주시는 거죠. 그러니 하나님의 심판과 책망은 언제나 멸망으로 끝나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오게 하는 것, 하나님께서 돌아오는 이들에게 회복과 변화를 허락하여 주실 것이라고 약속해 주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새해를 맞으면서 우리 삶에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과 영으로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에스겔의 둘째 부분은 삼십삼 장 이후로 나옵니다. 하나님의 회복의 메시지입니다. 그 중에서 사십 장부터 사십팔 장까지는 하나님께서 성전으로 돌아오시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사십 장에서 새 성전을 건축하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사십삼 장에 가면 하나님께서 성전으로 돌아오시고, 사십칠 장에 가면 하나님께서 임재하신 성전 문지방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서 죽음의 땅이 생명의 땅으로 변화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로, 예루살렘으로, 성전으로 돌아오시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께서 새 마음과 새 영을 주어서 굳은 마음을 부드러운 마음으로 변화시킨 이 백성들을 다시 돌아오게 하실 것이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이 백성들이 어떻게 돌아올까요? 비행기가 있는 것도 아니고 배가 있는 것도 아니고 당당히 그냥 걸어서 돌아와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그 돌아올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회복되는가, 돌아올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회복시켜 주시는가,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한 골짜기로 데리고 가셨습니다. 그런데 그 골짜기 안에는 뼈가 가득하였습니다. 이 뼈들이 동풍에 바짝 말라서 만지면 으스러질 그런 뼈들이었습니다.
그 뼈들을 보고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물었습니다. 삼십칠 장 삼 절입니다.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이 뼈들이 살 수 있을까? 주께서 아시나이다. 이 무슨 대화일까요? 이런 대화는 참 쉽고도 어려운 대화입니다. 주님이 아십니다 라는 이 말은요, 주님께서 하실 수 있습니다 이 말은 못합니다, 불가능합니다 라는 말, 말도 되지 않는 소리입니다 라는 그런 말일 수 있습니다. 먼지가 될 것 같은 이 바짝 마른 이 뼈들이 어떻게 살아날 수 있겠습니까? 제가 보기에는 절대로 살아날 수 없습니다. 사람의 생각이나 사람의 이성이나 사람의 사고방식으로는 살아날 방법이 없습니다. 어떻게 살아나겠습니까? 하나님, 하나님만이 그 답을 아십니다 라고 하는 말은 제가 보기에 절대 불가능합니다 라는 말과 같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하나님만 아십니다 라고 하는 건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라는 고백이기도 합니다. 사람은 어떤 방법을 써도 이 마른 뼈를 살릴 방법이, 재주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시면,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이시라면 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대로 두시고자 하면 그냥 그대로 마른 뼈로 끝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살리고자 하면 하나님께서 살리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 그 답은 하나님만 아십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저는 아, 못합니다 이렇게 대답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아십니다 이렇게 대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 에스겔에게 복잡하게 생각할 틈을 주지 않습니다. 즉시 에스겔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게 하십니다. 오 절과 육 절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내가 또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고민할 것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즉각 말씀하셔서 마른 뼈들에게 명령하여 살아나게 하라. 여호와의 명령을 듣고 마른 뼈들이 서로 연결되고 이어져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생기가 없는 겉모습만 사람이었습니다.
그러자 이번에 하나님께서 생기를 향해서 예언, 대언하여서 생기가 죽음을 당한 자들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셨습니다. 생기가 들어가 살아난 뼈들을 보니 극히 큰 군대였습니다. 마른 뼈의 본질이 드러났습니다. 마른 뼈의 실상은 십일 절에 나옵니다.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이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하느니라. 마른 뼈는 이스라엘 족속을 보여줍니다. 마른 뼈는 바짝 말라 더 이상 소망이 없는 죽음 자체, 아무런 희망도 없어서 멸절된 존재, 이스라엘을 뜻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냥 본질은 마른 뼈인 이스라엘을 향해서 진짜 실상을 보여줍니다. 진짜 본질을 드러내 보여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시고 하나님의 생기가 임하시니 그 마른 뼈 같은 이스라엘 백성이 살아나서 일어나는데 하나님의 극히 큰 군대가 되었습니다. 그저 숨만 쉬고 밥만 축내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어 나가는 하나님의 군대가 되었답니다. 에스겔 삼십칠 장 마른 뼈가 살아나 하나님의 군대가 되는 이 말씀의 핵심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생기입니다. 하나님의 생기를 다른 말로 이렇게 바꾸면 하나님의 성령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생기가 역사할 때 죽음의 골짜기가 생명의 골짜기로 바뀌게 됩니다. 죽은 뼈들이 살아나서 하나님의 극히 큰 군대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에스겔이 본 희망입니다. 죽은 듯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영이 임할 때 다시 살아나게 될 것을 보았습니다. 살아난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 약속의 땅으로 돌아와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을 보았습니다. 이 희망이 이천이십오 년 한국 교회에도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비록 죽은 듯하고 다시 살아날 소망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영이 한국 교회에 불어오면 다시 살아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살아 일어나서 하나님의 극히 큰 군대가 되어 복음을 전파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데 쓰임받는 하나님의 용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봉동교회 위에도, 이천이십오 년 하나님의 영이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생기가 들어와서 살아 일어나는 하나님의 군대, 하나님의 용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에스겔 삼십칠 장의 이 비전은요, 그냥 에스겔 삼십칠 장에만 나오는 비전이 아닙니다. 이 비전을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고 하나님의 영이 충만할 때 생명이 살아나게 됩니다. 이 말씀은 창세기 일 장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천지를 만드실 때 온 세상은 혼돈과 공허 속에 있었습니다. 어떤 생명도 없는 죽음 그 자체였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그 위에 운행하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 빛이 생기고 천지가 창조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영을 통해서 암흑과 죽음의 세상이 창조와 질서의 세상으로 변화되었습니다. 마지막 날에 사람을 창조하시고 그 코에, 그 코에 생기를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었습니다. 에스겔이 본 희망은 천지 창조와 사람을 창조하시는 그 창조의 섭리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에스겔이 에스겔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생기를 불어오게 하실 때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영이 질서를 부여하셨던 그 하나님 같은 하나님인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시고 하나님의 영이 우리를 주장할 때 우리를 움직이지 못하게 만드는 모든 죽음의 세력들, 혼돈의 세력들을 물리치고 새로운 창조와 새로운 생명이 되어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군대가 될 줄로 믿습니다. 구약에서 창조로부터 이어진 이 하나님의 말씀과 생기가 신약에도 그대로 드러나 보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일 절 오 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우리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존재입니다. 우리는 마른 뼈같이 아무런 소망도 없이 멸절될 존재입니다. 그런데 그런 모습을 로마서 칠 장 이십사 절에서 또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나는 비참한 사람입니다. 누가 이 죽음의 몸에서 나를 건져 주시겠습니까? 바울의 고백은 마른 뼈 같은 죽은 존재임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말씀이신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는 죽음과 같은 존재, 마른 뼈와 같은 존재였습니다. 말씀이신 그리스도 예수께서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우리를 살려주셨습니다. 새로운 생명을 주셨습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에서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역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군대가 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고 성령께서 역사하심으로 이 땅에 교회가 일어나고 죽은 것 같은 인생들이 다시 살아나게 되고 하나님의 구원의 반열 안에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게 해 주셨습니다. 이 은혜를 저와 여러분들이 누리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절망 가운데 있는 너희가 소망을 가질 수 있겠느냐? 사람도 없고 일꾼도 없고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는 너희가 주님의 일을 할 수 있겠느냐? 물질적으로 아무런 여유가 없는 너희가 부흥할 수 있겠느냐? 오직 주님께서 아십니다. 주님께서 명령하시면 마른 뼈 같은 우리가 살 수 있습니다. 성령께서 임하시면, 성령의 권능이 임하시면 우리가 하나님의 극히 큰 군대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주님, 우리 교회를 향하여 말씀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에 성령이 임재하여 주옵소서. 성령께서 오셔서 우리를 살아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극히 큰 군대로 일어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하나님의 군대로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우리 교회의 표어는 성령의 능력으로 부흥하는 교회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성령 충만함으로 부흥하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 희망, 이 꿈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